대추고을 농장 소독에 소독, 나무 소독 봄에 3월 31일 날 시작해요. 자동 감는 거, 줄이 감는 거. 하우스. 네. 16년 대추 묘목, 대추. 그루가 엄청 커요. 이렇게 나무 소독해. 여기서 껍질 안에 여기서 벌레 자꾸 들어와요. 이렇게 나무 두꺼운수록 늙으면 이렇게 손으로 묻혀놓으면 껍질이 벗겨져요. 이렇게 벌레 속에서 들어가요. 그래서 봄에 한번 소독해주면 3월 30일 날 이렇게 소독, 이게 벌레 이렇게 끼우는 거 이렇게 소독해야지 벌레가 죽어요. 이렇게 보은대추 고을 농장 싹 소독해주면 소독제 약에는 저희 농장에 이 약 친환경 CIP라서 이 농약이 인증받고 쓰는 농약이라서 이게 소독이에요.
이거만 뿌리는 거 이렇게 봄에 소독하는 거. 이게 다 손으로 소독해야 돼. 이거는 SS기라면 벌레가 안 죽어요. 예, 꼭 손으로 이렇게 소독해야 돼. 발이 길어지고 넓어서 사전평 하우스. 그러니까 준 딴 게 힘들어. 이렇게 여기 주문나무가 옆에 하나 더 심는 거 이게. 이거 여기 저는 있어 보면 묘목이 3년 되는 거예요. 여기 2년, 2년 이렇게 에다가 심었고 여기 3년, 3년 이렇게 또 다시 키우고 이거 4년 되는 거 이렇게 4년 이게 그 옆으로 이게 올해는 이게 옆에 잘라 이 옆에 이게 눈 나온 거잖아요. 눈 이거 이 옆에 눈 이게 눈 나오면 이거 이만큼 1m 키워요. 이렇게 이렇게 1m 키워요. 여기는 한 80cm 더 높이 키워요. 이렇게 이 묘목이 심은 거. 새로 하나 더 키우는 거예요. 이게 오래 오래 심으면 이게 눈이 나온 거잖아요. 여기 얘처럼만 키우면 돼. 예. 이게 저러면 키우면 돼요. 예. 그리고 우리는 나무가 두꺼운 거, 두껍고요. 이게 두껍고. 그러면 여기 16년 되는 대주묘목이고, 아, 대추나무이고, 이게 해마다 이게 신조 받아요. 이거 잘라서 또 신조 받아고만 내년에 또 잘라서 또 신조 받아요. 이게.